오케이, 두 분이 짝꿍입니다. 떨린다. 박영춘.
하나, 둘, 셋. 조윤화.
우리 대한피클볼협회에서 인비테이셔널 대회를 처음으로 열게 되었습니다. 코로나가 지나가고 이런 운동이 본격화되면서 전국적으로 우리 피클볼 동호인들이 함께 모여서 서로 경기도 하고 또 친목도 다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청주에서 첫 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대한피클볼협회 회장 강신겸입니다. 저는 전남대학교 문화전문대학원 교수로 있고요. 대한피클볼협회를 맡아서 여러 가지 회원들과 함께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 이런 대회가 좀 더 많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또 지원하고 또 열 계획입니다. 그래서 올 가을부터는 전국 코리아 오픈 피클볼 대회를 비롯해서 각 지역별 대회를 열 생각입니다. 피클볼은 미국에서 시작되었지만 한국에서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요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피클볼에 관심을 가지고 지역에서 생활체육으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2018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쭉 해오고 있는데요. 제1회 인비테이셔널 대회를 준비하게 되면서 전국에 많은 지지와 성원을 많이 받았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잘 준비해서 대회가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네이버나 구글에 대한피클볼 협회를 검색을 해주시면 저희 협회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로 연락 주셔도 되고, 아니면 저희가 네이버 카페 I love pickleball이라는 카페를 개설을 해서 지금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가입하셔가지고 글 남겨주시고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로 예상을 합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pickleball에 활용되는 장비들입니다. 일단 이걸로 보이게 약간 큰 탁구채처럼 생겼죠. 이제 큰 탁구채 생긴 이것은 pickleball paddle이라고 부릅니다. 꼭 생각보다 이게 가볍습니다. 공을 보시면 구멍이 되게 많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. 공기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게 많은 구멍을 뚫어놓고 야외용과 실내용이 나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공의 재질은 탄소 섬유로서 이게 살짝만 충격을 줘도 멀리 잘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로버트 킴이고요. 저는 미국에서 한 50년 살다가 한국으로 이제 와서 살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치기 전에는 운동 아무것도 안 하고 피클볼 어떻게 치게 돼가지고 인생이 확 바뀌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는 pickleball이 addict라 그래요. 그래서 제가 pickleball addict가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오늘 처음 여기 한국에서 경기하면서 또 우리 혀 교수님 너무 일 열심히 하시고 또 이제 한국이 이제 조금 있으면 트렌드가 돼가지고 pickleball이 아주 아주 미국처럼 되도록 원하고 싶어요. 네, 감사합니다.